야, 신축 개방 엘리베이터 개방했습니다. 자, 들어가 볼게요. 이건 구름을 위, 구름 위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. 띠로리로리로리로리. 요호! 올라가. 어? 올, 아이고. 올라가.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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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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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는 게 더 빠르죠. 여기 석영 계단, 아니, 석영 블럭을 밟고서 그 밑으로 쭉 하고 떨어지면 이렇게 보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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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떨어지죠. 다시 한번 이번엔 오류 없이 갑니다. 야! 어! 어! 다른 분, 문 안, 못 잠궈 왔는데 잠시만요. 이건 나의 실수. 문 잠가죠. 올라갑니다. 삐로리로. 삐로리 삐로리. 진짜 이거 구름 위까지 올라가는 초고속 엘리베이터예요. 이게 제가 지금 일 점 팔 버전인데 이게 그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만든 엘리베이터거든요. 아니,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, 다른 유튜버가 만든 엘리베이터거든요. 이게 진짜 내려가는 것도 만들 수 있는데 그거 귀찮아서 그냥 스카, 스카이다이빙으로 만들어놨습니다. 제가. 야하! 전 스카이다이빙이 음, 개인적으로 좋아요. 그리고 저기 한 칸밖에 안 올라가는 엘리베이터. 요거는 내려갈 때는 <clears throat> 그냥 계단 타고 가야 돼요. 불, 이런 불편함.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렇게. 나하 비로리로리로리로리. 진짜 높게 올라가죠 이거. 정말 빠르고. 아마 서바이벌 모드에서도 몇 칸밖에 안 달고 그냥 올라갈걸요? 피가? 정말 빨리 올라갔습니다. 내려갑니다. 삐로리로.
밥 먹자.
삐로리!
얼른 밥 먹어 일어나.
삐로리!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.
삐로리 하지 말고 얼른.
안녕!